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의 청와대 단식 농성이 육 일이 지났습니다. 아, 황교안 대표는 아, 기력이 빠져 거의 말씀도 잘 못하고 앉아있기도 어려운 상태라고 합니다. 아, 그렇다면 빨리 병원으로 자리를 옮기시던가 아니면 단식을 접고 국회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은 지금 패스트트랙 합의 처리와 패스트트랙 합의 처리와 결사저지 두 가지를 동시에 외치고 있습니다. 합의를 위한 협상도 결사저지도 국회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자유한국당이 합의 처리를 앞세우면서도 국회를 버리고 협상 테이블을 외면하는 것은 표리부동을 드러낼 뿐입니다. 또다시 패스트트랙 처리를 위한 국회법 절차를 부정하고 불법 폭력으로 동물국회를 만들겠다는 심산이 아닌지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청와대 농성장에 간이천막을 넘어 몽골 텐트를 쳤다고 합니다. 수많은 시위와 농성이 이어지고 있는 자리지만 법을 어기면서 간이 몽골 텐트까지 친 것은 황교안 대표가 처음입니다. 단식 농성을 하는 데까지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황교안 대표는 텐트 철거 요청을 즉각 수용하기 바랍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에 우리 정의당 의원단도 세월호 특별법 제정 촉구를 위해 그 자리에서 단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국법에 따라 몽골 텐트는커녕 가리개 하나 없이 그 뜨거운 땡볕 아래서 맨몸으로 열흘간 단식을 했습니다. 또 국회의사당 옆 육 번 출구 지붕에서 농성을 하고 있는 형제복지원 피해자들은 전기도 없이 이십일 일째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 대표라고 해서 법을 무시한 황제 단식이 허용돼서는 안 됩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남용을 막는 것이 법치입니다. 야박한 이야기로 들릴지 모르지만 법치가 공정과 정의를 세우기 위해 필요한 것이라는 점을 증거하기 위해서도 정부는 조속히 행정 대집행을 통해 텐트를 철거해 주기 바랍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의 의총에서 자유한국당과의 합의 처리를 주문하는 목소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집권 여당으로서 자유한국당 설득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런 취지로 이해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해둘 것은 그동안 여야 사당은 자유한국당과 대화와 타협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야 사당이, 여야 사당의 합의안은 자유한국당의 입장까지 고려한 최소한의 합의라는 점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앞으로 자유한국당과의 협상이 이루어지려면 먼저 연동형 비례대표제, 또 공정한 공천제도, 만 십팔 세 선거권 부여 등 패스트트랙 원칙, 패스트트랙 합의 원칙에 대한 분명한 합의가 전제돼야 합니다. 이것이 전제되지 않은 자유한국당과의 비례의석수 숫자 조정 논의는 야합으로 가는 길만 열어놓을 뿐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둡니다. 다행히 오늘 사 플러스 일 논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선거제도와 공수처법, 검경수사권 조정 등, 조정안 등 패스트트랙 법안으로 상정된 개혁 법안들이 안정적으로 어, 정기국회 내에 처리될 수 있도록 확고한 의지가 모아지기를 바랍니다. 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어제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연평도 도발 구 주년을 맞아 김정은 위원장이 황해도 남단 창린도 군부대를 시찰하며 해안포 발사를 지시했으며 그 지시에 따라 해안포가 발사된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북한의 이번 훈련은 남북이 창린도를 포함한 완충수역에서 적대회의, 적대행위와 군사행동을 중지하기로 합의한 구일구 군사합의를 위반한 것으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그동안 단기 미사일 발사는 어, 합의서를 직, 직접 위반했다기보다 합의 정신을 훼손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어, 이, 이 행위는 어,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이번 도발은 비록, 비록 규모는 작지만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직접 지시에 의해 구일구 군사합의를 의도적으로 위반했다는 점에 심각성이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북한이 중단을 요구하는 한미군사훈련과 무기 도입 등이 지속될 경우 재래식 군사도발로 이어질 수 어, 있다는 어, 그 가능성을 시사한 것으로 심히 우려됩니다. 따라서 정부는 빨리 구일구 군사합의에 따른 남북군사공동위원회를 조속히 구성하고 그 안에서 모든 문제들이 논의될 수 있다는 점을 북한에 강력히 촉구하기 바랍니다. 정부가 남북경제협력에만 치우치지 말고 군사 문제에 대해 시급한 조치들을 서둘러 주기 바랍니다.
내일이면.